징버거의 마법고서? 뭐야? 뭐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렇게 세졌어 이거? 9999? 때려볼 사람 없나? 그러면 죽어?
뭐야 이 가짜
우와! 우와! 우와 내가 송찬님을 처치했다!
버거님 괜찮아요, 괜찮아요. 더 죽여도 돼요.
아 죄송해요. 얼마나 세졌는지 테스트해보다가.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 흑기사가 원컵 나네요, 흑기사가.
뭐야 이게? 롤링 페이퍼 존? 어? 이런 게 있네?
나 모독인데 하루에 햄버거 32개 누구야 대체 이거?
<laughs>
와 진짜요?
아니요, 3개는 먹지만 32개는 아니에요. 이거 아이고, 나
네.
버거님 제가 치워드릴게요.
네.
뭐야 버거님 이거 이름이 앞에 햄버거 징.
되겠네.
우와, 뭐야? 분홍색으로 달려있네.
또 아기 개구리네.
그러네. 햄버거가 됐다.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사막에서 꽃을 피우듯.
자, 다음은 이제 또 special guest죠. 왕코 노래방의 주인 자, 케이님 모셔보겠습니다.
저는 착살단에서 활동하고 있는 케인이라고 합니다. 저기 한 곡 부르고 괜찮으면은 그냥 신나는 거 하나 부르고 갈게요. 김경호의 나를 슬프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아무 때고 내길 전화를 나야 하며 말을 꺼내도 네게 그런 사람이 나일 순 없는지 네 곁에 있는 내 친구가 아니라 언젠가 그가 너를 맘 아프게 해 너 혼자 울고 있는 걸 봤어. 달려가 그에게 나 희망을 줬으면 내게 삶의 전부라고. 난 단 한 번도 너 없이는 웃지 못해. 자, 마지막으로 자, 우리 착살단 영원히 사랑해. 예!
야 미쳤어.
최고 최고. 무대를 아주 그냥 뒤집었다 뒤집었어.
아 너무. 일단은 여기 또 보시면은 이 오른쪽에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여기 바로 이 고해성사 존입니다. 고해성사. 들어와 보세요, 징버거님 들어와 보세요. 해가지고 뒤에 이게 딱 문 닫고.
이게 뭐야?
앞 사람은 앞 사람이 누군지 모르는 거야.
모른다고요? 이렇게 얼굴이 보이는데?
아니 모르는 거야. 아무튼 고해성사니까.
아니,
한번 들어보세요.
보인다고?
이게 무슨 익명이 아니네.
안녕하세요.
아니 뭐야?
아니야.
얼굴이 보이시잖아.
일단 박물관 저희 추억으로 약간 추억 관련된 이제 사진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호빵님 문을 열어주세요.
문을 열어주세요.
한 번씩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여기 보시면은 표지판 장난을 친 겁니다.
네.
<laughs> 딱 보고 잠수하고 계셔가지고 뭘 봐 했는데 절묘하게 나왔고. 자, 여기 오른쪽 보시면은 이제 그 징버거님하고 저하고 이제 코네트님하고 날탈 떴을 때.
아, 그때구나.
야.
한번 싹 둘러보세요. 한번 싹 둘러. 네, 오른쪽 보시면 왕코 노래방 손님들하고 저희하고 이렇게 딱
야. 아, 좋다.
아, 나도 있구나. 너무 듬직해서 난 줄.
아, 그러네.
장군처럼 생겼어.
이거 뭐야?
거의 뭐
진짜 강호동이네, 강호동.
바람에 해골.
뭐야, 왜 이렇게 듬직해?
그니까 왜 이렇게 듬직해 아니 머동님 팔이 내 팔인 줄 알았어.
나왔어.
아니,
저기 이게
뭐를 입고 있는 거야?
20짜리 여기 뒤에 한번 보시면은
와 앵룡이도 있네. 귀여워.
뒤 보시면은 이거 K님 이거 뭐예요?
이거 뭐죠?
K님.
네?
머동님이 지금 K님한테 집에 온다고 얘기했는데 혹시 여물어라고 <laughs> 채팅 쳐줄 수 있나요?
엄마 부탁이니까 쓸게요.
아, 네. 딱 한 번만.
<laughs> 네? 네? 그죠.
착살단 진짜 재밌었다.
그쵸.
너무 재밌었다.
자, 그럼 왼쪽에 이 셜커 두 번째 가입하신 비찬님께서 선물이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요리를 또 주고 가셨죠.
우와. 한 잔씩 하자.
감동입니다.
건배 건배. 이제 또 길장님이 그거 한번 하셔야죠.
자, 건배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오느라 다들 너무 수고하셨고 덕분에 너무 재밌는 악놀을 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아무도 가입하려고 하지 않은 길드여서 매력이하고 저하고 고생했는데 우리 또 집 나간 또 비찬님께서 이렇게 또 챙겨주셨습니다. 우리 비찬님을 위해서 한번 건배해볼까요? 자, 건배!
건배!
저기.
가보자. 저기 수상 적은 게 있어요.
수상 적은데? 이거 뭐지?
히든인가 히든?
머장님 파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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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장님 파봐. 파봐.
아니 이거
이거 파봐.
어, 뭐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와, 뭐야? 뭐야? 헐, 뭐야, 미친! 와! 헐, 뭐야?
짜잔.
서프라이즈!
짜잔.
헐!
짜잔.
뭐야?
착살단 선물 기장님께.
서프라이즈!
몰랐지?
우리 고생한
울어라!
라. 울어라.
별로 안 기쁜가? 별로 안 기쁜가?
과연 둘러보세요.
둘러볼게. <laughs> 모도가 나 프린인데 한번 기어봐. 개같이 기입니다.
머동님이 또 프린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맞아요.
너무 좋아요.
폼폼푸린.
헐, 나 완전 감동이야. 뭐야? 똥꼬까지. 와.
이거 똥꼬도
올라가 보시죠.
아, 프린아 나 갈게.
와, 좋겠다.
아, 뭐야? 우와! 뭐야, 똥구멍 존! 아, 나 진짜 얼떨떨해. 언제 한 거야, 대체?
으로 만났어요.
맞아요.
진짜?
한 2주 정도 한 것 같은데 2주 정도?
네.
머동님도 맨날 비방으로 들어오시기도 하고 저희 착살단 콘텐츠 준비하고 하셨잖아요.
맞아요.
네, 그게 너무 감동적이고 감사해서 착살단 분들이 모여서 했어요.
아이고, 너무 희나도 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했어.
했어.
케이크 누가 먹었어 이거?
아유, 배고팠나 보네. 아이고.
내 생일 케이크 희나가 먹었지. 이거
내가 먹었어. 내가 했어.
아, 먹으라고 있는 거지, 음식이.
여기 프린이 방도 있어요.
뭐야,
들어오지 말라는데?
들어가지 말랐는데 가볼까요? 프린이랑 나는 친구니까. 헐, 뭐야? 하하! 헐, 뭐야?
뭐야?
헐, 그 방명록 해놨구나. 와, 길드 방명록은 안 쓰고 여기다 썼구나. 길드 방명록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은 아닌 듯. 이거 누구야? 가슴이 웅장해진다. Sweetie cutie 니코니코니 월드 챔피언. 이거 징버거가 했잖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허니추로스님, 희나님하고 또 우리 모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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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려요. 소디장님하고 옐로님하고 징버거님, 징버거님도 설마?
네?
징버님도 이거 설마 이거 하셨어요?
아, 네, 했죠.
징버거님 거의 주도적으로 하셨어요.
진짜? 그 나는 캠 맨날 켜두는 게 6666개 받으려고 켜둔 줄 알았는데.
자, 영상이었다 이 말이야 그거.
아이고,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다들.
보면 여기서 벽을 봐봐요.
이거야? 아,
아, 근데 이거 진짜 이거
귀엽죠.
미친.
너무 큐티하다.
저 채워야 돼. 아, 이거 채우자.
깜빡했어.
아니 이거 잠시만.
이거 좀 이상한데?
잠시만요.
자, 뭔가
배가 갈려 있는데 지금.
아니야.
잠시만요.
아니야, 그럴 필요 없어.
뭔가
아, 롤링페이퍼 여기서 할까 그러면은?
오케이.
좋다 좋다.
허니추러스에게 우리 직장인 허니추러스 퇴근하고 와서 착살단 열심히 참여하고 아주 멋있었어. 이번 기회에 많이 친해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
오.
개인.
나 아니야. 나 안 했어. 너 이거 뭐, 저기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나 안 했어. 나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마음이 너무 급하신데?
자, 피지컬 괴물 K님, 악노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시청자 나부랭탱이었던 저의 초대를 받아주시고. 야, 누군지 모르겠다. 야.
누구지?
누군지 전혀
누구지?
내가 너무 감사, 내가 제일 감사하죠. 초대 안 했으면 이런 추억 못 만들었지. 너무 감사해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감동적이야. 같이 합방도 했다니 믿겨지지 않네요. 늘 열심히 방송하시는 K님 보고 많이 배웠습니다. 앞으로도 재밌는 방송 계속 해주시고 다음에 또 같이 게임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언제든 필요할 때 불러주세요. 정말 즐거웠어요. 아이고. 왜 반말 안 썼어? 반말 안 써도 되는데.
그러니까.
다 읽겠습니다. 버거야, 항상 기지에서 볼 수 있었어서 더 그리울 것 같아. PS, S급 탈 것 2개 너무 부럽다. 나는 한 개도 없는데.
누구야?
엘룡이네.
엘룡이네.
버거야, 나는 정말 버거가 착살단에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 항상 살갑게 대해주고 바쁠 텐데 이벤트 참여도 열심히 해주고 너랑 같이 게임한다고 주변 친구들이 진짜 많이 부러워했거든. 앞으로도 계속 친하게 지낼 수 있으면 좋겠다. 감동이야. 바쁠 텐데 잘 챙겨줘서 고맙다. 너 때문에 버튜버 입문했다. 게임 피지컬이 생각보다 좋더라. 이제는 이세계 아이돌로 다시 가겠지만 좋은 추억 만들었다. 착살단 잊지 말고 언제나 화이팅이야. <laughs> 갑자기 왜 <laughs> 말투가 바뀌었어 이거. 오디션 때부터 쭉 봤었던 팬이야. 아바타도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고 커버 올라올 때마다 다 봤어. 불편할까봐 티 안 냈었다고. 앞으로 더 자주 볼 거야. 응원할게. 그런 걸 보다니. 고마워.
누가 이렇게 좋아하지?
보다니. 허추네 허추.
저 맞았어요. 아니에요.
뭐? 티오 버거버거야. 이번에 길드에 들어와서 버거랑 놀게 되어서 너무 좋았어. 생각보다 더 귀엽고 순수해서 같이 놀 때 짱 재밌었어. 많이 참여 못해서 아쉽지만 다음에 기회가 되면 꼭 또 놀자. 안녕. 안녕. 고마워. 부가땅, 호탕한 사람, 귀여운 사람, 울리고 싶은 사람. 너무너무 친해지고 싶었는데 가까워진 것 같아서 행복해. 앞으로도 자주 보자. 고마워. 사랑해? 사랑해?
뭐야? 누구야?
뭐야?
케이님은 아닐 거잖아, 그죠?
나일 수도 있지 왜?
징버거, 버거야 안녕. 악놀에서 너를 만난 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 나뿐만 아니라 다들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거야. 느낌표 2개. 우선 길드의 헌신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착살단을 생각해줘서 고마워. 악놀에 들어오면 길드 마스터님과 더불어서 <laughs> 뭐지? 늘 접속해 있어서 길드 아지트가 외롭지 않고 든든한 느낌이었어. 그리고 길드를 위해 100만 골드를 지원해준 것 또한 길드 마스터님을 비롯해서 모든 길드원들이 고마운 마음을 갖고 있을 거야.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텐데 고마워. <laughs> 버거가 우리 길드에 온 것만으로 착살만이 더 빛날 수 있긴 했는데 갑자기 열받네? 서든어택 너가 먼저 하자고 했잖아. 너가 자신 있는 게임으로 붙자고 해서 패배했는데 위로해주지 못할 망정 오히려 조롱 섞인 비웃음을 날려? 내 이야기는 아니지만 당사자는 얼마나 당혹스러웠겠니? 그리고 내 이야기는 아닌데 니코니코니 그건 여기까지. 아무튼 장난이고 <laughs> 착살단에 가입해줘서 고맙고 열정적으로 임해줘서 너무 고맙게 생각해. 늘 든든하게 생각하고 있고 말로 다 표현 못할 정도로 고맙고 미안한 마음이다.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또 재밌게 놀자. 그때는 나쁜 짓 하며 놀아보자. 그만 이만.
지금 2시 3분인데 2시 20분 거기서 사진 찍는다고 해가지고 첫인상 현인상이기엔 좀 시간이 좀 부족하지 않을까요? 그죠?
이거 그 아쉬우니까 다 읽지 말고 방송에서 그냥
네, 각자. 각자.
징버거 첫인상 현인상 진짜 아이돌 그 자체. 현인상이 햄버거야? 잠깐만! 현인상이 햄버거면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부가땅. 부가땅 안녕? 처음에는 엄청 낯가리는 소심소심한 아가씨인 줄 알았는데 진짜더라. <laughs> 첫인상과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생각보다 더 귀여운 느낌이었다는 거? 리와인드 진짜 좋아하는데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 다음에 또 놀자. <laughs>
중령 완전히 뒤에 있다.
합방하기로 했잖아.
버거님 행복해야 해요. 버거님 덕분에 즐거웠습니다.
중령님 그동안 신세 많았습니다.
다음에 필요한 거 있으면 도움 쳐주세요.
도움을 어떻게 쳐? 우와, 사람 진짜 많다.
와, 진짜 많다.
우와.
와, 여기 악어님 결혼식인가요?
<laughs> 진짜 기분 이상해. 와, 예쁘다.
착살단 재밌었어. 아니, 착살단 재밌었다고.
재밌었어요.
착살단 재밌었어.
재밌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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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었다.
다음에 봐요.
카운트다운 다 같이 하겠습니다. 카운트다운 다 같이 합니다.
다음에 또 보자. 6, 5, 4, 3, 2, 1.
북악땅도 혹시 마크하실 생각 있으세요?
아, 마크 초대해주면 할 수는 있을 거예요. 아니, 모르겠네요. 저는 거기 가서 뭘 제대로 <laughs> 할 수 있을지. 저는 그냥 구석에 짱 박혀서 농사만 지을 것 같은데 뭐 여러분이 원하는 장면이 나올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거 누가 장난치고 있는 거지? 아, 진짜 조용히 해! 저 하나 주웠어요. 그럼 돌아가겠습니다. 아!
건축이 있겠습니다.
와와와와와와와와. 저도 언니라고 해도 돼요?
그 개구리를 끈으로 묶어가지고 지옥으로 데려가요.
인직이 안 귀엽다고?
새 이름 금빛가.
못 날아요? 싸웠다!
뭐라고요? 상처받으셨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아, 하나 찾았습니다. 와와와와와와와와. 귀엽고 소녀 같고.
네네네네네네네네.
감자칩?
땡.
콘칩.
땡. 탕탕 후루 후루.
아, 서든 잘해요?
아, 너무 잘하진 않죠.
사랑해 징버거 엄마.
징버거님은 버튜버 중에 최고다.
거짓말이야.
야, 여기 관영 여기
아이 참.
아, 오빠. 아니 아빠.
이게
지금이라도 나를 선택해.
방송을 하고 있는
징버거라고 합니다. 호빵 찾았어요. 이거 호빵 걸린 거예요?
나 개중캔데 날아보려고.
와! 니들이 뭘 알아?
니들이 뭘 알아?
자, 건배!
건배!